이번 시간은 말씀 담이라는 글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말씀 담이라는 글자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떠한 뜻을 가지고 사용되는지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말씀 담이라는 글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담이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말씀 담이라는 이 글자가 우리 생활 속에서는 어느 때 사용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담회 할 때 그 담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글자입니다. 그리고 가담이라고 할 때의 담자 또는 농담에서의 담자가 오늘 배우는 글자입니다. 그리고 덕담이나 상담이라고 할 때의 그 담자, 속담이나 악담이라고 할 때의 담자, 그리고 험담이라고 할 때 또는 회담이라고 할 때의 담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글자입니다. 자, 이렇게 보셔서 아시겠지만 오늘 배우는 이 말씀 담이라는 글자 또한 우리의 생활 속에서 아주 많이 사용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렇더라면 이 말씀 담이라는 글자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떠한 뜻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글자의 속성을 살펴보면 이 글자의 속성은 형성입니다. 즉 형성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했나 살펴보면, 자, 이 글자의 모양을 가만히 보세요. 가만히 보시면 이 글자는 좌측과 우측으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좌측에 있는 글자와 우측에 있는 글자가 이렇게 좌우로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좌측에 있는 글자는 어떤 글자냐? 이 좌측에 있는 글자는 말씀을 나타내는 말씀언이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말씀언. 자, 말씀이라는 것은 말의 높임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말의 의미가 있는 말씀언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글자를 가만히 보시면 이 오른쪽에 있는 글자는 굉장히 눈에 익은 그런 글자가 보이시죠? 예, 맞습니다. 이 글자는 불을 나타내는 불화를, 불화라는 부수 글자를 위아래로 겹쳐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불화가 두 개가 겹쳤다라고 해서 불꽃염이라고 합니다. 불꽃염이라는 글자예요, 이건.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글자의 음을 보시면 오늘 배우는 이 말씀 담이라는 글자의 음은 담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담이란 음은 스스로 생겨난 것이 아니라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불꽃 염이라는 염에서의 그 염이라는 음이 담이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배우는 이 말씀 담의 그러한 속성을 형성 글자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염이 담이 된 이러한 음의 변형은 나중에 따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찌됐든 오늘 배우는 이 말씀 담이라는 글자는 말씀언이라는 부수 글자와 불꽃염이라는 글자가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그 뜻은 뭘까요? 당연히 말씀이고 이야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말씀과 불이 결합해서 불꽃이 결합해서 이 말씀 또는 이야기가 됐을까요?
좀 잘 이해가 안 되시죠? 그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말씀담이라는 이 글자는 말씀언, 즉 이 말씀언은 말을 주거니 받거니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주거니 받거니 이야기하는 것이 이 모닥불, 이 불꽃이 타오르는 것처럼 굉장히 이야기꽃을 피워버리는 겁니다. 굉장히 재밌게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리고 그 모닥불이 다 사라질 때까지, 꺼져서 식어서 사라질 때까지 이렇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를 주거니 받거니 하는 게 바로 이야기다 또는 말씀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굉장히 재밌죠? 그리고 또 다른 해석으로는 이 불꽃염을 화롯가라고 해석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서두에 보여드렸던 그런 산장인데, 보여드렸던 사진이 산장의 사진인데, 그렇게 불가에, 화롯가에, 즉 불가 또는 화롯가에 사람들이 삥 둘러앉아서 이야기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즉 밤이 깊어가는 줄 모르고 주거니 받거니 이렇게 재미있게 또는 굉장히 심각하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말 중에는 말을 굉장히 격하게 또는 재밌게 상대방과 주거니 받거니 막 이렇게 하는 것을 보고 뭐라고 하죠? 불꽃 튀게 이야기한다라고 하죠. 자, 바로 그 불꽃 튀게 이야기한다라는 그게 그 말 자체가 이 글자 안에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담의 장소를 회담하는 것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떠한 동일한 그 결론을 도출한, 어떤 결론을 도출하기 위해서 다른 의견을 가지신 분과 굉장히 격하게 또는 서로 간에 설득을 하면서 굉장히 이렇게 어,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걸 보지 않습니까? 바로 그겁니다. 그렇게 불꽃 튀게 이야기한다라고 해서 이야기란 뜻이고, 그리고 말씀이란 뜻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렇게 모닥불 가운데 둘러앉아서 이야기를 밤새도록, 밤이 깊도록 시간 가는지 모르고 재미있게 주거니 받거니 하시거나, 아니면 불꽃 튀게 이야기하는 그런 회담의 장소들을, 그런 장면들을 보실 때마다 이 말씀 담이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말씀 담이라는 글자를 살펴보았고, 이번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도전 골든벨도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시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